안녕하세요. 무엇이든 궁금한 것을 알아보는 궁금하면 오배건의 진행을 맡은 노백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21세기 가장 위대한 배우 25인 중 1위부터 10위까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위 시얼샤 로넌. 출생 1994년 4월 12일 미국 뉴욕. 신체 168cm. 가족 아버지 폴 로넌. 데뷔 2003년 TTE 1 드라마 더 클리닉. 수상 2018년 제33회 산타바바라 국제영화제 몬테시토상. 10위에 오른 시얼샤 로넌은 미국 뉴욕주 브롱크스에서 아일랜드계 부모 모니카 로넌과 배우 폴 로넌의 딸로 태어났는데 3살 때 가족이 더블린으로 돌아가 그곳에서 자라게 됩니다. 2003년 드라마 클리닉에서의 작은 역할로 첫 TV 출연을 했으며 2007년 I Could Never Be Your Woman으로 첫 영화에 출연을 합니다. 그녀는 조 라이트가 감독한 영화 어텐션의 키이라 나이틀리, 제임스 맥아보이가 함께 출연한 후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으며 2008년 최연소 여배우 중 한 명으로 오스카 후보가 됩니다. 2008년부터 2011년까지 계속해서 성공과 명성을 얻었는데 시티 오브 엠버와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 후보에 오른 러블리 본즈에 출연합니다. 또한 브루클린으로 두 번째 오스카상 후보에 올라 21세의 나이에 두 번의 오스카 후보 지명을 받은 두 번째 최연소 여배우가 되었는데 가장 어린 여배우는 안젤라 랜즈베리였습니다. 2018년에 로넌은 레이디버드로 세 번째 오스카상 후보에 올랐는데 그녀는 24세 이전에 세 번의 오스카 후보 지명을 받은 두 번째 최연소 여배우입니다. 9위 비올라 데이비스. 출생 1965년 8월 11일 미국. 신체 165cm. 가족 배우자 줄리어스 테넌. 학력 줄리어드 스쿨 연기학교 졸업. 수상 2017년 제89회 아카데미 시상식 여우조연상. 9위에 오른 비올라 데이비스는 말 조련사인 아버지와 공장에서 일하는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고등학교 시절 연기에 빠져 로드아일랜드 대학교와 줄리어드 스쿨에서 연기를 공부했습니다. 1996년에 데뷔해 단역으로 활동하다 2001년 브로드웨이로 진출해 연극 킹 헤들리 2세에서의 열연으로 토니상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이후로 토드 헤인즈가 감독하고 줄리앤 무어가 주연한 파 프롬 헤븐, 스티븐 소더버그의 트래픽, 샤이아 라보프가 주연한 디스터비아 등 독립영화부터 상업영화까지 굵고 짧은 역할들을 맡았습니다. 그러다 2009년 존 패트릭 셀리의 다우트로 대중들과 비평가들에게 엄청난 주목을 받는데 이 영화에서 성추행 의혹 사건의 중심에 있는 소년의 어머니를 연기했습니다. 이 영화에서 메릴 스트립과 대면하는 10분으로 메릴 스트립의 10분을 훔쳤다는 찬사를 받았으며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에 노미네이트되며 본격적인 커리어 하이가 시작됩니다.
비올라 데이비스는 영화, 텔레비전, 연극의 비평가들에게 존경받는 여배우로 실질적이고 흥미로울 정도로 다양한 역할로 극찬을 받았습니다. 미국 전역과 전 세계의 관객들은 그녀의 작품인 더 헬프, 다우트, 그리고 오스카상을 수상한 펜시즈를 포함해 그녀의 작품에 감탄을 해왔습니다. 2015년 데이비스는 ABC의 살인과의 탈출법 드라마 시리즈에서 흑인 배우로는 처음으로 에미상을 수상했으며 현재 남편이자 프로듀싱 파트너인 줄리어스 테논과 함께 여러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8위 자오 타오. 출생 1977년 1월 28일 중국 타이위안. 가족 배우자 지아장커. 학력 북경무용대학 민속무용학과 졸업. 경력 중국 태원사범대학 무용강사. 수상 2018년 제12회 아시아 태평양 스크린 어워드 여우주연상. 8위에는 중국의 여배우 자오타오가 선정되었는데 북경무도학원에서 무용을 전공 후 무용 강사로 활동했는데 연기 무대에 발 디딘 건 2000년 영화 플랫폼을 통해서였습니다. 데뷔하자 주목받으며 중국 신세대 영화감독으로 떠오른 지아장커 감독의 눈에 띈 것인데 산시성 작은 마을에서 활동하는 가무단의 변화 모습을 통해 중국 사회를 들여다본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시작으로 자오타오는 소요에 맡기다, 세계, 스틸 라이프 등 지아장커 감독의 영화에 계속 출연하게 됩니다. 특히 주목받은 건 스틸 라이프였는데 산샤의 아름다운 풍광이 댐 건설로 사라지는 쓸쓸한 모습을 담은 이 영화에서 그녀는 2년째 집에 오지 않는 남편을 찾아 나선 여자 셰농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지아장커 감독과 계속 호흡을 맞추던 자오타오는 2012년 지아장커와 결혼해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으며 2011년 이탈리아 안드레아 세그레 감독의 리 앤드 더 포이트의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이 영화로 아시아 배우 최초로 다비드 디 도나텔로상 여우주연상을 타는데 다비드 디 도나텔로상은 이탈리아의 아카데미상이라 불리는 유럽의 권위 있는 영화 시상식입니다. 이후 천주정, 산하고인 등으로 연기 세계를 넓혀왔으며 갱 두목과 사랑에 빠진 한 여인의 길고도 질긴 인연을 다룬 최근작 애쉬에서도 녹슬지 않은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자오타오는 이미 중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배우지만 연기에 머무르지 않고 시나리오 작가와 프로듀서로도 활동 중입니다. 7위 토니 세르빌로. 출생 1959년 8월 9일 이탈리아. 신체 181cm. 수상 2014년 제58회 다비드 디 도나텔로 어워드 남우주연상.
7위는 이탈리아의 배우이자 감독인 토니 세르빌로로 그는 1959년 아프라콜라에서 태어났는데 1987년 테아트리 유니티의 설립자 중 한 명으로 시작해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습니다. 1987년에 출연했던 작품은 단편인데다 나레이션을 맡은 작품이라 본격적으로 얼굴을 비친 건 1992년 영화 나폴리 수학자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01년 엑스트라 맨을 통해 파올로 소렌티노 감독과 함께 작업하기 시작해 2004년 사랑의 결과, 2008년 일 디보, 2013년 그레이트 뷰티 같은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했습니다. 엔조 모스카토의 파르티투라와 라소이, 에드와르도 드 필리포의 아다페스, 라파엘레 비비아니의 진까리, 도메니카 루네드의 사바토, 필리포 등에 출연했습니다. 1999년 세르빌로는 마르티니 솔러의 라코사라라의 현대무대로 뮤지컬 무대에 데뷔했고 2000년에 모차르트의 레노제 디 피가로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2001년 나폴리의 산 카를로 오페라 하우스를 위한 시마로사의 일마리토 디스페라토와 리스본의 산 카를로스 극장에서 무소르그스키의 보리스 고두노프 무대에 올랐습니다. 2008년 고모라로 유럽영화상 유로피안 남우주연상을 수상했고 2010년 어 콰이어트 라이프로 로마 국제영화제 최고의 남자 배우상을, 2013년 그레이트 뷰티로 유럽영화상 유로피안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6위 송강호. 출생 1967년 1월 17일 경남 김해시. 신체 180cm. 데뷔 1991년 연극 동승. 경력 제51회 대종상영화제 홍보대사. 수상 2020년 제26회 미국 배우조합상 영화부문 앙상블상. 6위는 두말할 필요가 없는 한국 최고의 배우 송강호가 올랐는데 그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 초기 시절의 이야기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67년 경남 김해에서 태어난 송강호는 1991년 극단 연우 무대에 입단하면서 연기를 시작했는데 데뷔작은 동승이며 이 당시 송강호에게 영향을 끼친 배우가 김윤석이라고 합니다. 그 뒤로 연극과 단편 영화에 출연하다 연우무대 선배였던 김혜성에 의해 홍상수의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나의 단역으로 충무로에 처음 데뷔를 하게 됩니다. 서민이나 밑바닥 인생인 역할을 많이 한 송강호이지만 데뷔작에서는 돈 좀 번 껄렁껄렁한 속물인 주인공 동창 역할로 나왔는데 잠깐의 등장에서도 뛰어난 아우라를 보여줍니다. 이때 장선우의 나쁜 영화에도 엑스트라로 출연했는데 두 영화 모두 대사가 조금 있는 엑스트라 수준이라 실질적 데뷔작은 다음 작품인 초록 물고기를 꼽습니다.
이창동의 초록물고기에서 비중 있는 조연인 야비한 깡패 판수 역을 연기하면서 씬스틸러로 주목을 받았는데 연기가 얼마나 리얼했던지 관객들은 진짜로 깡패를 섭외해서 찍은 줄 알았다고 합니다. 이후 송능한 감독의 영화 넘버3에 캐스팅되어 불사파 보스 조필 역을 맡았는데 무대뽀 정신과 헝그리 정신으로 대표되는 장면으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의 최고의 유행어가 됩니다. 영화는 19금이었지만 웬만한 중고딩이 다 따라했을 정도로 이 작품을 통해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지지만 이미지가 코믹하게 고착되어 흑역사 아닌 흑역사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후 놀라운 전성기는 그냥 패스를 하겠습니다. 5위 니콜 키드먼. 출생 1967년 6월 20일 미국 호놀룰루. 신체 180cm. 가족 배우자 키스 어번, 아들 코너 크루즈. 데뷔 1983년 영화 부시 크리스마스. 경력 제66회 칸 영화제 경쟁부문 심사위원. 5위를 기록한 니콜 키드먼은 호주계 미국인 배우, 제작자, 자선가로 1967년 호주인 부모님이 교육비자로 미국 하와이주 호놀룰루에 있는 동안 간호간사와 임상심리학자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영국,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혈통을 갖고 있는데 태어난 직후 워싱턴 DC로 이사했고 3년 후 니콜은 그녀 부모님의 고향인 시드니로 순례여행을 떠났습니다. 어린 니콜의 첫사랑은 발레였지만 마임과 드라마도 시작했는데 필립 스트리트 극장에서 일할 때 당시 영화과 학생이었던 제인 캠피온으로부터 개인적인 칭찬과 격려 편지를 받게 됩니다. 이것을 계기로 키드먼은 연기를 계속하기 위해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16세의 영화계 입문해 부시 크리스마스에 출연하며 바다 스릴러 영화 데드칼름으로 미국에 데뷔를 했습니다. 1990년 톰 크루즈와 결혼을 하는데 비평가들과 영화팬들은 키드먼에 대해 우호적이지 않았지만 거스 반산트의 투 다이 포로 돌파구를 마련해 골든 글로브상과 여러 비평가들의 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1997년에 피스메이커에서 핵무기 전문가로 레퍼토리에 액션을 추가하며 성적 스릴러 아이즈 와이드 셧에 출연해 결혼이 크루즈의 동성애를 은폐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소문을 잠재웁니다. 어머니는 페미니스트였고 아버지는 노동운동가인 사회운동가 집안에서 태어난 니콜과 여동생 안토니아는 식탁에서 토론하고 부모님의 캠페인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녀와 크루즈는 이사벨라 제인과 코너 안토니라는 두 아이를 입양했지만 2001년 초 결별을 선언했는데 그녀는 문역뜰 2022 오스카 여우주연상 후보 니콜 키드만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4위 키아누 리브스. 출생 1964년 9월 2일 레바논 베이루트. 신체 186cm. 학력 데라셀레 대학. 데뷔 1984년 CBC 드라마 항인이. 수상 2008년 제60회 밤비 미디어 어워즈 밤비상. 4위에 오른 키아누 리브스는 할리우드에서 활동하는 캐나다 국적의 배우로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배우 중 한 명인데 38년간의 배우 생활 동안 약 110여 편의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15살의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머큐시오 역할로 연극 무대에 서면서 연기를 시작했으며 1984년 캐나다에서 TV 데뷔를 했는데 코카콜라 광고에도 출연했었다고 합니다. 1986년 아이스하키 영화 영블러드의 조연으로 할리우드에 진입했으며 1989년 우리 아빠 야호로 조금씩 지명도를 쌓았습니다. 코미디 영화 엑설런트 어드벤처로 주연으로 첫 성공을 거둔 그는 폭풍 속으로에서 조직에 잠입하는 FBI 형사로 나와 패트릭 스웨이지와 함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1994년 액션물 스피드에서 버스의 폭탄을 제거하는 특공경찰로 나와 산드라 블록과 함께 대성공하며 산드라 블록과 함께 할리우드의 스타가 되게 됩니다. 연달아 로맨스 영화 구름 속의 산책도 히트를 치지만 그 후 침체기를 겪었는데 다시 올라설 발판을 제공한 영화가 데블스 애드버킷이었습니다. 1999년 매트릭스가 대박이 터지면서 최고 배우로 거듭나는데 매트릭스 트릴로지에서 수입은 2억 6,200만 달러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배우 2위가 되었습니다. 매트릭스2에서 1억 2,600만 달러를 받은 것은 영화 한 편으로 역대 가장 많은 돈을 번 1위 기록이 되는데 이외에 콘스탄틴, 존 윅 시리즈 등의 대표작이 있습니다. 3위 다니엘 데이 루이스. 출생 1957년 4월 29일 영국 런던. 신체 188cm. 가족 배우자 레베카 밀러, 아들 가브리엘 케인 데이 루이스. 학력 브리스톨 롤드빅 시어터 학교. 데뷔 1971년 영화 사랑의 여로. 수상 2013년 제85회 아카데미 시상식 남우주연상. 3위는 영국 런던에서 태어난 다니엘 데이 루이스로 그는 영국 계몽주의 시인인 세실 데이 루이스와 두 번째 부인인 배우 질 발코니 사이에서 둘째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외할아버지는 영국 영화사의 중요한 인물이자 유명한 일링 스튜디오의 수장인 마이클 발코니 경이었고 그의 누나 타마신 데이 루이스는 다큐멘터리 작가입니다.
다니엘은 켄트에 있는 세븐 오크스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고 피터스필드에 있는 더 진보적인 베달레스 학교에서 교육을 받으며 브리스톨 올드 빅 스쿨에서 연기를 공부했습니다. 1971년 선데이 블러디 선데이로 영화에 데뷔를 했지만 이후 연극 무대에 섰고 1982년 간디에서 첫 성인 역을 맡을 때까지 스크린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장편 영화에서의 첫 주요 역할은 바운티였고 이어서 아름다운 세탁소와 뷰가 있는 방에 출연했는데 이 영화로 뉴욕 영화 평론가 최우수 남우조연상을 받습니다. 1987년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서 주연을 했으며 나의 왼발에서 크리스티 브라운 역을 맡은 후 스토리 오브 크리스티 브라운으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포함한 수많은 상을 수상합니다. 그는 국립극장의 햄릿 역으로 다시 무대에 섰지만 극이 끝나갈 무렵에 탈진해 이후로 무대에 서지 않았으며 1992년까지 영화 활동을 중단했었습니다. 1992년 박스오피스에서 큰 성공을 거둔 최후의 모히칸에 출연했고 마틴 스콜세지의 순수의 시대에 출연했으며 아버지의 이름으로로 아카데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1996년 시련에서 존 프록터 역을 맡았으며 2002년 갱스 오브 뉴욕에서 주연을 맡아 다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에 지명되었습니다. 2007년 5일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 남우주연상, 골든글로브 남우주연상, 영화 비평가 조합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2009년에는 롭 마샬의 뮤지컬 각색 영화 나인에서 영화 감독 귀도 콘티니 역으로 출연해 골든글로브상 최우수 남우주연상과 새틀라이트상 최우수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2위 이자벨 위페르. 출생 1953년 3월 16일 프랑스 파리. 신체 157cm. 가족딸 롤리타 샤마. 학력 베르사유 국립음악원 졸업. 데뷔 1971년 영화 프러시아인. 2위에 오른 이자벨 위페르는 100편 이상의 영화와 텔레비전 드라마에 출연한 프랑스의 배우인데 1994년 프랑스 국가공로훈장을, 1999년엔 레지옹 도네르 훈장을 받았습니다. 위페르는 프랑스의 대표 영화상인 세자르상에 무려 16번이나 후보로 지명되어 가장 많이 지명된 배우며 클로드 샤브롤의 의식과 폴 버호벤의 엘르로 두 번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칸 영화제에서 비올렛 로지에르와 피아니스트로 두 번 여우주연상을 수상했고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도 여자 이야기와 의식으로 여우주연상을 두 번 수상했습니다. 베를린을 포함한 세계 3대 영화제에서 모두 여우주연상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지만 베를린에서는 예술공헌상을 받았습니다. 다작 배우들 가운데서도 눈에 띄는 연기 행보를 보이고 있으며 예순 중반에 가까운 나이임에도 여전히 아름다운 미모와 훌륭한 연기로 현재 많은 여배우들에게 좋은 롤모델로 손꼽힙니다.
연기 스타일은 차분한 편인데 객관적 캐릭터 분석과 정확한 계산, 절제된 연기 언어로 연기하는 배우로 카리스마와 개성을 보여주는 이자벨 라자니하고는 정반대입니다. 때문에 지적이고 차분한 여성 캐릭터의 비중이 높지만 수다쟁이나 신경질적인 연기도 잘하는 편으로 의식의 주인공 잔도 사이코패스 캐릭터였습니다. 특히 피아니스트처럼 미묘한 감정 표현과 뒤틀린 내면의 묘사에 탁월해 소름이 끼치는 경이로운 연기를 보여주는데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호감을 받아 빠르게 입지를 굳힌 편입니다. 특유의 연기 스타일 때문에 냉정하고 미니멀한 서스펜스 영화로 유명했던 클로드 샤브롤이랑 궁합이 좋아 총애를 받았는데 여우주연상 수상작 중 3편이 샤브롤 영화입니다. 샤브롤 말고도 미카엘 하네케하고도 자주 작업했는데 영어 연기를 잘해서 영어권 영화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데 홍상수의 영화에 출연해서도 영어로 연기를 했습니다. 1위 덴젤 워싱턴. 출생 1954년 12월 28일 미국 마운트 버넌. 신체 185cm. 가족 아들 존 데이비드 워싱턴. 학력 포드햄 대학교. 수상 2017년 제32회 산타바바라 국제영화제 시네마 뱅가드상. 영광의 1위는 미국의 영화배우 덴젤 워싱턴이 차지했는데 엄청난 연기력과 지적인 이미지의 소유자로 미국의 국민 배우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덴젤 워싱턴 이전에도 많은 아프리카계 미국 배우들이 활동했지만 대부분 조연이었는데 덴젤 워싱턴의 세계적 성공으로 아프리카계 미국 배우들의 이미지를 격상시킨 공로도 큽니다. 그는 1974년 데스 위시의 단역으로 데뷔했는데 이후 대학을 다니면서 연극 무대에 꾸준히 올라 연기력 향상을 도모했으며 본격적인 영화 데뷔는 1981년 카본 카피입니다. 노먼 주이슨 감독의 영화 솔저 스토리에서 흑인 피터슨 일병 역을 맡아 주목받고 남아공에서 인종차별에 맞선 운동가 스티브 비코의 실화인 자유의 절규에서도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흑인 운동가인 말콤 X의 생을 다룬 영화 말콤 X에서 X로 분해 이름이 널리 알리며 1989년에 영광의 깃발로 골든글로브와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2000년에는 허리케인 카터로 베를린 국제영화제 남우주연상을 수상했고 2002년에는 트레이닝 데이로 1964년 시드니 포이티어 이후 흑인 배우로는 39년 만에 오스카 남우주연상을 수상합니다. 정의감과 사명의식이 투철한 인물이나 부성애 강한 아버지 역할을 많이 맡아 흑인 사회에서는 명예 백인이라는 이미지로 낙인이 찍히기도 했고 극복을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트레이닝 데이, 아메리칸 갱스터 등 여러 작품에서 악역도 소화하며 거친 흑인 영어도 보여주었고 이후 다채로운 캐릭터 커리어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2회에 걸쳐 뉴욕타임즈 선정 21세기 가장 위대한 배우 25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다음에 다른 소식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